토라포션 성경읽기입니다. 에모르, 말하여라. 레위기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이십사 장 이십삼 절, 에스겔서 사십사 장 십오 절에서 삼십일 절, 히브리서 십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레위기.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그 제사장들 곧 아론의 아들들에게 일러라. 그의 백성 중 시신에 닿아 자신을 부정하게 하지 말라고 너는 그들에게 일러야 한다. 오직 그에게 가까운 살붙이 곧 자기 어머니나 아버지나 아들이나 딸이나 형제나 그녀에게 남편이 없는 그의 가까운 처녀인 자기 누이 외에는 그 자신을 부정하게 하지 말아야 한다. 그는 자기 백성에게 남편과 같기 때문에 자신을 부정하게 하여 자신을 욕되게 하지 말아야 한다. 그 제사장들은 그들의 머리를 대머리로 만들지 말아야 하고 그들의 구렛나룻을 면도하지 말아야 하며 그들의 몸에 상처를 내지 말아야 한다. 그들은 그들의 하나님께 거룩해야 하고 그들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지 말아야 한다. 왜냐하면 여호와께 사르는 제물 곧 그들 하나님의 음식을 그들이 바치기 때문에 그들은 거룩해야 한다. 그들은 창녀나 몸을 버린 여자를 취하지 말아야 하고 남편과 이혼한 여자를 취하지 말아야 한다. 왜냐하면 그는 그의 하나님께 거룩하기 때문이다. 너는 그를 거룩하게 해야 한다. 왜냐하면 네 하나님의 음식을 그가 바치기 때문이다. 그는 내게 거룩해야 한다. 왜냐하면 나는 거룩하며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이기 때문이다. 어떤 제사장의 딸이 음행으로 몸이 더럽혀졌으면 그녀의 아버지를 욕되게 한 것이다. 불에 그녀는 살라져야 한다. 그의 머리에 관유로 기름 부음 받고 옷들을 입어 그의 형제 중 위임을 받은 그 대제사장은 그의 머리를 풀지 말아야 하고 옷들을 찢지 말아야 한다. 어떤 시체에도 그는 가지 말아야 한다. 그의 아버지나 어머니를 위하여도 그는 자신을 부정하게 하지 말아야 한다. 그 성소로부터 그는 나가지 말아야 한다. 그리고 그는 그의 하나님의 성소를 더럽히지 말아야 한다. 왜냐하면 그의 하나님의 관유의 성별이 그의 머리 위에 있기 때문이다. 나는 여호와다.
그는 수처녀인 여자를 취해야 한다. 그는 과부나 이혼한 여자나 몸을 버린 여자나 창녀를 취하지 말고 오직 그의 백성 중에서 처녀를 아내로 취하여 그의 백성 중에서 그의 자손을 욕되게 하지 말아야 한다. 왜냐하면 나는 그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이기 때문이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아론에게 말하여라. 네 자손 중에 그들 대대로 흠이 있는 사람은 그의 하나님께 음식을 바치려고 가까이 오지 말아야 한다. 왜냐하면 흠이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도 가까이 오지 못하기 때문이다. 곧 보지 못하는 사람이나 다리를 저는 사람이나 얼굴이 일그러진 사람이나 팔다리가 짧거나 긴 사람이나 다리가 부러진 사람이나 손이 부러진 사람이나 곱사등이나 난쟁이나 그의 눈에 흰 반점이 있는 사람이나 습진이나 버짐이 있는 사람이나 고환이 상한 사람이다. 그 제사장 아론의 자손 중 흠이 있는 사람은 누구든지 여호와께 사르는 제물을 바치려고 가까이 오지 못한다. 그에게 흠이 있는 한 그의 하나님의 음식을 바치려고 나오지 못한다. 그러나 하나님의 음식을 지성물이나 성물들 중에서 그가 먹을 수 있다. 다만 그는 그 휘장으로 들어가지 못하며 제단으로 나오지 못한다. 왜냐하면 그에게 흠이 있기 때문이다. 그는 내 성소들을 더럽히지 말아야 한다. 왜냐하면 나는 그것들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이기 때문이다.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모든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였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라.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의 성물들로부터 자신을 성별하여 그들이 내게 거룩하게 구별한 것으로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지 말아야 한다. 나는 여호와다. 그들에게 일러라. 너희 대대로 너희 모든 자손 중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거룩하게 구별한 성물들에 그의 부정함으로 나아오는 사람은 누구든지 그 목숨이 내 앞에서 끊어져야 한다. 나는 여호와다. 아론의 자손 중 어떤 사람이 악성 피부병이나 유출병 환자면 그는 정결해질 때까지 그 성물들을 먹지 말아야 한다.
부정한 사람이나 정액이 나온 사람에게 닿는 사람 또는 부정하게 된 모든 기는 것이나 부정하게 된 사람, 그 부정이 어떤 것이든지 사람에게 닿는 사람, 이렇게 닿는 사람은 저녁 때까지 부정할 것이다. 그가 그의 몸을 물로 씻지 않으면 그 성물 중에서 어떤 것도 먹을 수 없다. 해가 지면 그는 정결하다. 그리고 나서 그는 그 성물 중에서 먹을 수 있다. 왜냐하면 그것은 그의 음식이기 때문이다. 죽은 것이나 찢긴 것은 그것으로 부정하게 되므로 그는 먹지 말아야 한다. 나는 여호와다. 그들은 내 임무를 지켜야 한다. 그래서 그들은 그것 때문에 죄를 짊어지지 말아야 하고 그것을 더럽혀서 그것 때문에 죽지 말아야 한다. 나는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다. 모든 일반인은 성물을 먹지 말아야 한다. 제사장과 함께 사는 거류민이나 품꾼도 성물을 먹지 말아야 한다. 그러나 제사장이 자기 돈으로 산 사람은 그것을 먹을 수 있다. 그의 시종도 그의 음식을 먹을 수 있다. 제사장의 딸이 일반인에게 출가하여 있을 때 그녀는 그 헌납한 성물들을 먹지 말아야 한다. 제사장의 딸이 과부이거나 이혼하여 자식이 없이 아버지 집에 돌아와서 어릴 때처럼 살면 그녀는 그녀 아버지의 음식을 먹을 수 있다. 그러나 모든 일반인은 그것을 먹지 못한다. 만일 어떤 사람이 실수로 성물을 먹었으면 그것에 오분의 일을 더하여 그 성물을 그 제사장에게 주어야 한다. 그리하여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의 성물들 곧 여호와께 들어올린 것들을 더럽히지 말아야 한다. 그들이 그들의 성물들을 먹을 때 그들은 그것들로 배상해야 하는 죄악을 짊어지게 된다. 왜냐하면 나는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이기 때문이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모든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일러라. 이스라엘 집의 각 사람과 이스라엘에 우거하는 나그네가 그들의 모든 서원들과 자원들을 위하여 여호와께 올림 제물로 그의 제물을 바칠 때 너희가 기쁘게 받아들여지도록 소나 어린 양들이나 염소들을 흠없는 수컷으로 가져와야 한다. 흠이 있는 것은 어떤 것이든지 너희가 바치지 말아야 한다. 왜냐하면 그것은 너희가 기쁘게 받아들여지지 않을 것이기 때문이다.
어떤 사람이 서원이나 자원을 위하여 여호와께 화목 희생제물로 소나 양을 바칠 때 그것이 기쁘게 받아들여지도록 흠 없어야 한다. 그것에 어떤 흠도 있지 말아야 한다. 눈이 먼 것이나 부러진 것이나 잘린 것이나 혹이 있는 것이나 습진이나 버짐이 있는 것들을 너희는 여호와께 바치지 말아야 한다. 너희는 그것 중 어떤 것도 제단에서 사르는 제물로 여호와께 바치지 말아야 한다. 사지가 너무 길거나 짧은 소나 양을 너는 자원제물로 바칠 수 있다. 그러나 그것이 서원을 위해서는 기쁘게 받아들여지지 않는다. 고환이 상했거나 부서졌거나 빠졌거나 잘린 것을 너희는 여호와께 바치지 말아야 한다. 너희 땅에서 너희는 이런 일을 행하지 말아야 한다. 이방인의 손으로부터도 너희는 이런 모든 것 중 너희 하나님의 음식을 바치지 말아야 한다. 왜냐하면 그것들의 상처가 있고 흠이 있는 것은 너희가 기쁘게 받아들여지지 않을 것이기 때문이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소나 어린 양이나 염소가 태어날 때 칠 일 동안 어미에게 있어야 하고 팔 일째부터 여호와께 사르는 제물로 기쁘게 받아들여질 수 있다. 그러나 소나 양을 그 새끼와 함께 같은 날에 너희는 잡지 말아야 한다. 너희는 여호와께 감사 희생제물로 제사 드릴 때 너희가 기쁘게 받아들여지도록 제사 드려야 한다. 그날에 그것이 먹혀야 하니 너희는 그 중에 조금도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아야 한다. 나는 여호와다. 너희는 내 명령들을 지켜야 하고 행해야 한다. 나는 여호와다. 너희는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지 말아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서 거룩하게 여겨져야 한다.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다. 너희에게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미츠라임 땅에서 나오게 했다. 나는 여호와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라. 너는 거룩한 모임들로 그들을 소집해야 할 여호와의 기일들을 그들에게 일러야 한다. 이것들이 내 기일들이다. 육 일 동안 너는 일을 해야 한다. 그러나 칠 일째는 안식일 중에 안식일, 곧 거룩한 모임이니 너희는 어떤 일도 하지 말아야 한다. 이날은 너희가 사는 어느 곳에서나 여호와의 안식일이다.
이것들이 여호와의 기일들이니 너희가 각각 그 기일에 그들을 소집해야 하는 거룩한 모임들이다. 첫째 달 십사 일 저녁 때는 여호와의 유월절이다. 그리고 이달 십오 일은 여호와의 무교절이다. 칠 일 동안 무교병을 너희는 먹어야 한다. 첫날에 거룩한 모임이 너희에게 있어야 하고 어떤 일상의 일도 너희는 하지 말아야 한다. 그리고 너희는 여호와께 사르는 제물을 칠 일 동안 바쳐야 한다. 칠 일째에는 거룩한 모임이 있으니 어떤 일상의 일도 너희는 하지 말아야 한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일러라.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주는 그 땅으로 들어가서 그 땅의 수확물을 너희가 거둘 때 너희 수확물의 첫 곡식단을 그 제사장에게 가져가야 한다. 그러면 그는 그 곡식단을 여호와 앞에 너희가 기쁘게 받아들여지도록 흔들어야 하니 그 안식일 다음 날에 그 제사장은 그것을 흔들어야 한다. 너희는 그 곡식단을 흔드는 날에 일 년 된 흠없는 어린 양 한 마리를 여호와께 올림 제물로 또 곡식 제물로 기름에 섞은 고운 밀가루 십분의 이 에파를 여호와께 기쁜 향기인 사르는 제물로 또 술 제물로 포도주 사분의 일 힌을 바쳐야 한다. 너희 하나님의 제물을 너희가 가져오는 바로 그날까지 빵과 볶은 곡식과 햇곡식을 너희는 먹지 말아야 한다. 이것은 너희가 사는 어느 곳에서나 너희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다. 그리고 너희는 그 안식일 다음 날, 곧 너희가 그 흔드는 제물인 곡식단을 가지고 온 날부터 칠 주 안식일을 완전하게 세워야 한다. 일곱 번째 안식일 다음 날까지 너희는 오십 일을 세워야 한다. 그리고 너희는 여호와께 새 곡식 제물을 바쳐야 한다. 너희 사는 곳들로부터 너희는 흔드는 제물인 빵 두 개를 가져와야 한다. 그것들을 고운 밀가루 십분의 이 에파로 만들어야 하고 발효된 것을 구워야 한다. 이는 여호와께 첫 소산물이다. 너희는 그 빵과 함께 일 년 된 흠없는 어린 양 일곱 마리와 수소 한 마리와 숫양 두 마리를 바쳐야 한다. 그것들은 그 곡식 제물과 술 제물과 함께 여호와께 올림 제물이 될 것이다. 이는 여호와께 기쁜 향기인 사르는 제물이다.
너희는 속죄 제물로 숫염소 한 마리와 화목 희생 제물로 일 년 된 어린 양 두 마리를 드려야 한다. 그 제사장은 그것들을 여호와 앞에 흔드는 제물로 그 첫 소산물인 빵과 함께 어린 양 두 마리 위에서 흔들어야 한다. 그것들은 여호와께 거룩한 것으로 그 제사장의 것이다. 너희는 바로 이날에 소집해야 한다. 거룩한 모임이 너희에게 있어야 하니 어떤 일상의 일도 너희는 하지 말아야 한다. 이는 너희 대대로 너희가 사는 어느 곳에서나 영원한 규례다. 너희는 너희 땅의 수확물을 거둘 때 네 밭모퉁이까지 모두 다 거두지 말아야 하고 네 수확물 중 떨어진 것을 줍지 말아야 한다. 가난한 자와 나그네를 위하여 그것들을 내버려 두어야 한다. 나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라. 일곱째 달 초하루는 안식일이다. 두루아를 부는 기념일이고 거룩한 모임이다. 너희는 어떤 일상의 일도 하지 말고 사르는 제물을 여호와께 바쳐야 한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정녕 이 일곱째 달 십 일은 속죄일이니 거룩한 모임이 너희에게 있어 너희 자신을 스스로 괴롭게 해야 한다. 그리고 너희는 사르는 제물을 여호와께 바쳐야 한다. 어떤 일도 너희는 바로 이날에 하지 말아야 한다. 왜냐하면 이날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너희를 위하여 속죄하는 속죄일이기 때문이다. 참으로 바로 이날에 자신을 괴롭게 하지 않는 사람은 누구든지 그의 백성에게서 끊어져야 한다. 바로 이날에 일을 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그 목숨을 그 백성 가운데서 내가 멸할 것이다. 어떤 일도 너희는 하지 말아야 한다. 너희가 사는 어느 곳에서나 너희 대대로 영원한 규례다. 그날은 안식일 중에 안식일이니 너희는 너희 자신을 스스로 괴롭게 해야 한다. 그달 구 일 저녁, 곧 그날 저녁부터 그 다음날 저녁까지 너희는 너희 안식일을 지켜야 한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라. 이 일곱째 달 십오 일부터는 여호와께 칠 일 동안 초막절이다. 거룩한 모임인 첫날에 어떤 일상의 일도 너희는 하지 말아야 한다. 칠 일 동안 너희는 여호와께 사르는 제물을 바쳐야 한다. 팔 일째에는 거룩한 모임이 너희에게 있어야 하며 너희는 여호와께 사르는 제물을 바쳐야 한다. 이날은 성회가 있다. 어떤 일상의 일도 너희는 하지 말아야 한다.
이날들은 너희가 거룩한 모임으로 소집해야 하는 여호와의 기일들이니 여호와께 사르는 제물, 올림 제물과 곡식 제물과 희생 제물과 술 제물, 제물을 각각 그날에 바치기 위한 기일들이다. 여호와의 안식일들과 너희가 여호와께 바치는 선물 제물들과 모든 서원 제물과 자원 제물 외에 바쳐야 한다. 정녕 일곱째 달 십오 일에 너희가 그 땅의 소산을 거둘 때 너희는 칠 일 동안 여호와의 명절을 지내야 하니 첫날이 안식일이며 팔 일째가 안식일이다. 너희는 너희를 위하여 첫째 날에 아름다운 나무의 과일과 종려나무 잎과 무성한 나무의 가지와 시내버들을 취해야 한다. 그리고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칠 일 동안 기뻐해야 한다. 너희는 그날을 여호와께 명절로 일 년에 칠 일 동안 지내야 한다. 이는 너희 대대로 영원한 규례다. 일곱째 달에 너희는 그날을 명절로 지내야 한다. 너희는 초막에서 칠 일 동안 지내야 하니 이스라엘에 있는 모든 원주민은 초막에서 지내야 한다. 이는 너희 자손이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미츠라임 땅에서 나오게 할 때 그들을 초막에서 살게 했다라는 것을 너희 대대로 알게 하기 위함이다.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다. 모세가 여호와의 기일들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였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항상 등잔이 켜져 있도록 그 등불을 위하여 찌은 깨끗한 올리브유를 내게 가져오게 하여라. 회막 안 증거궤의 휘장 밖에서 아론은 저녁부터 아침까지 여호와 앞에 항상 그것을 켜두어야 한다. 너희 대대로 영원한 규례다. 정결한 등잔대 위에 그는 그 등잔들을 여호와 앞에 항상 켜두어야 한다. 너는 고운 밀가루를 취하여 그것으로 열두 개의 둥근 빵을 구워야 한다. 둥근 빵 한 개에 십분의 이 에파가 될 것이다. 너는 여호와 앞 정결한 상 위에 한 줄에 여섯 개씩 두 줄로 그것들을 놓아야 한다. 너는 그 줄 위에 깨끗한 유향을 놓아야 한다. 그래서 빵을 위한 기억물로서 여호와께 사르는 제물로 있어야 한다. 안식일마다 그는 이스라엘 자손의 영원한 언약으로 여호와 앞에 항상 그것을 차려야 한다. 그것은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속하여 그들이 거룩한 곳에서 그것을 먹어야 한다. 그것은 여호와께 사르는 제물 중 지성물이니 영원한 규례다.
이스라엘 여자의 아들, 그는 미츠라임 남자의 아들이다. 아들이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로 나왔다. 그리고 이스라엘 여자의 아들과 이스라엘 사람이 진에서 싸웠다. 이스라엘 여자의 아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하며 저주하여서 그들이 그를 모세에게 데리고 갔다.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실로밋이고 단지파 디브리의 딸이었다. 그들이 그를 감방에 두었으니 그들에게 하시는 여호와의 입을 분명히 따르기 위함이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그 저주한 자를 진 밖으로 나오게 하고 그 저주하는 소리를 들은 모든 자는 그들의 손을 그 저주한 자의 머리 위에 얹어야 한다. 그리고 온 회중이 그에게 돌을 던져야 한다. 그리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너는 말해야 한다. 그의 하나님을 저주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든지 그의 죄를 짊어지는 것이다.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하면 그는 정녕 죽임을 당해야 하며 온 회중이 정녕 그에게 돌을 던져야 한다. 나그네든지 원주민이든지 그 이름을 모독할 때 그는 죽임을 당해야 한다. 어떤 사람이 사람을 쳐 죽이면 그는 정녕 죽임을 당해야 한다. 가축을 쳐 죽인 자는 그것을 배상해야 하되 목숨은 목숨으로 배상해야 한다. 어떤 사람이 그의 이웃에게 해를 주었으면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똑같이 행해져야 한다. 골절은 골절로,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그가 사람에게 해를 준 것처럼 그대로 그에게 주어져야 한다. 가축을 쳐 죽인 자는 그것을 배상해야 하며 사람을 쳐 죽인 자는 죽임을 당해야 한다. 나그네든지 원주민이든지 한 법규가 너희에게 있어야 한다. 왜냐하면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기 때문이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였다. 그들이 그 저주한 자를 진 밖으로 끌어내어 그에게 돌을 던졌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다. 에스겔. 이스라엘 자손이 내게서 치우칠 때 내 성소의 임무를 지킨 자독의 자손인 그 레위 제사장들이 내게 나와 나를 섬길 것이다. 그들이 내 앞에 서서 기름진 것과 피를 내게 바칠 것이다. 주 여호와의 말씀. 그들만 내 성소로 들어올 수 있으며 그들만 내 상에 나와 나를 섬길 수 있으며 내 임무를 지킬 수 있다.
그들이 안뜰 문들에 들어갈 때 삼베 옷들을 입어야 한다. 그들이 안뜰 문들에서 섬길 때 그들의 살에 양털을 올리지 말아야 한다. 삼베 터번들이 그들의 머리 위에 있어야 하고 삼베 바지들이 그들의 허리에 있어야 한다. 땀이 나게 하는 것은 걸치지 말아야 한다. 그들이 바깥들, 곧 백성이 있는 바깥들로 나갈 때 그들이 섬길 때 입은 그들의 옷들을 벗어 거룩한 방에 두어야 한다. 그들이 다른 옷들을 입어서 그 백성을 그들의 옷들로 거룩하게 하지 말아야 한다. 그리고 그들의 머리털을 밀지도 말아야 하고 길게 풀지도 말아야 하며 그들의 머리를 잘 깎아야 한다. 모든 제사장은 안뜰에 들어갈 때 포도주를 마시지 말아야 하며 과부나 이혼한 여자는 아내들로 취하지 말고 오직 이스라엘 집의 자손 중에 처녀나 제사장에게서 과부가 된 여자를 취해야 한다. 그들은 내 백성에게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의 차이를 가르쳐야 하고 부정한 것과 정결한 것의 차이를 알게 해야 한다. 송사에 관하여는 그들이 재판에 서서 내 공의로 재판해야 한다. 내 토라들과 내 규례들을 내 모든 기일에 그들이 지켜야 하며 내 안식일들을 거룩하게 해야 한다. 죽은 사람에게서 가서 자신을 부정하게 하지 말아야 한다. 다만 아버지나 어머니나 아들이나 딸이나 형제나 시집가지 않은 누이가 죽었을 때는 자신을 부정하게 할 수 있다. 그가 정결의식을 한 후에 칠 일을 더 그를 위하여 세어야 한다. 그가 성소에서 섬기려고 성소의 안뜰로 들어가는 날에 그는 자기 속죄 제물을 바쳐야 한다. 주 여호와의 말씀. 그들의 유업은 내가 그들의 유업이니 이스라엘 안에서 어떤 소유도 너희는 그들에게 주지 말아야 한다. 내가 그들의 소유다. 곡식 제물과 속죄 제물과 배상 제물은 그들이 먹을 것이고 이스라엘의 모든 헤렘이 그들의 것이 될 것이다. 모든 종류의 첫 소산물 중 가장 좋은 것과 너희 모든 헌납물 중 모든 종류의 헌납물은 그 제사장들의 것이 된다. 그리고 너희 첫 밀가루들을 그 제사장에게 주어 네 집에 복이 머물게 하여라. 새나 짐승 중에서 저절로 죽은 것이나 찢긴 것은 그 제사장들이 먹지 말아야 한다.
히브리서. 토라는 앞으로 있을 좋은 일들의 그림자일 뿐 그 일들의 형상 자체가 아니므로 매년 자신의 희생 제물을 계속 바쳐도 그것으로 나오는 자들은 자신을 결코 완전하게 할 수 없습니다. 만일 그렇게 해서 완전하게 되었다면 그들은 바치는 일을 그쳤으며 섬기는 자들이 단번에 정결케 되어 더 이상 죄의식을 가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제사가 해마다 죄들을 기억나게 하는 것은 수소들과 순염소들의 피가 죄들을 없앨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마시아께서 세상에 들어오셨을 때 말씀하셨습니다. 희생제물과 곡식제물을 당신께서 원하지 않으시고 저를 위하여 한 몸을 준비하셨습니다. 올림제물과 속죄제물을 당신께서 기뻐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때 제가 말하였습니다. 이제 제가 왔습니다. 두루마리 책 안에 저에 관하여 기록되어 있습니다. 나의 하나님, 당신의 뜻을 행하기를 제가 원합니다. 마시아께서는 위에서 희생제물과 곡식제물과 올림제물과 속죄제물을 당신께서 원하지도 기뻐하지도 않으셨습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런 것들은 토라에 따라 바쳐집니다. 그때 그가 말씀하셨습니다. 보십시오. 제가 당신의 뜻을 행하려고 왔습니다. 그는 둘째 것을 세우시려고 첫째 것을 폐하셨습니다. 이 뜻에 따라 단번에 드리신 예슈아 마시아의 몸의 제물로 우리가 거룩해졌습니다. 아멘.